반갑습니다. 2월 17일 토요일 키울 인사 올립니다. 오늘 6품목 8개체의 신상품을 업로드 상품으로 준비해 보았습니다. 명명품이 5개체, 무명품이 3개체 이렇게 되고 있네요. 첫 번째 등재 상품 인기 호피반 4개입니다. 입장수 3장에 무늬 발색이 예쁜 건강한 전진 1촉에 자마가 지금 잘 달려가고 있는 4개. 자, 두 번째 등재 상품 오늘 송종을 지금 3개째 올렸는데요. 그 첫 번째 전진 1촉입니다. 극강발색으로 자, 아주 예쁜 송정. 자, 그리고 사천왕, 세 번째 사천왕. 자, 두 입장에 한 입장 종 벌부, 중간 1촉 개체로 자마가 잘 달려가고 있는 사천왕, 종자 입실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 등재 상품, 입장수 6장에 중간 1촉의 송정입니다. 무늬 발색도 아주 예쁘고 뿌리각 좋고 양자마가 잘 달려가고 있는 송정. 자, 다섯 번째 등재 상품도 역시 송정입니다. 입장수 5장에 자마 잘 달려가고 있는 송정. 다섯 번째, 여섯 번째 등재 상품, 엽성서반 개체입니다. 자, 부드러운 후육의 엽성에 자연 발색으로 무늬 발색이 예쁜 색화가 기대되는 엽성서반. 자, 그리고 일곱 번째, 진주 명석산지로 금계열 산반호 전진 이쪽 개체 역시 또 무늬 발색도 예쁘고 자마 잘 달려가고 있습니다. 자, 끝으로 전진 내촉의 입변성 황복륜 개체 많이 이제 탄력받았습니다. 자, 찐록에 황복륜 띠를 잘 두르고 있으면서 중비부는 입변성입니다. 이렇게 6품목 8개체를 준비해보았습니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인기 호피반 4개입니다. 아가씨, 신라 등을 명명 등록한 유준강 회장님께서 명명 등록한 개체입니다. 본 등재 상품은 건강한 전진 1촉으로 무늬 발색도 아주 예쁘고 배양 상태도 좋습니다. 자, 길이는 7에 0.8이 나오고 있고요. 뿌리 건강한 가운데 자마 잘 달려가고 있는 4개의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사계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자, 뿌리 병증 없이 건강한 세 가닥입니다. 아주 긴 뿌리 한 가닥과 그리고 또 이렇게 양쪽에 이렇게 한 가닥 한 가닥 두 가닥. 자, 밑자리 좋게 자마 땡그랗게 잘 달려가고 있고요. 무늬 발색도 아주 예쁜 사계 전진 일촉 개체입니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인기 중투호 송정입니다. 전북 고창산지로 조송훈 회장님께서 명명 등록한 개체로 한국 춘란 중투호를 대표하는 주작격의 하나로 꾸준히 많은 애란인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그런 하나의 품종이죠. 자, 본 등재 상품은 사이즈는 작지만 하작 전진 1촉 개체로, 자, 이렇게 녹황의 색대비가 아주 좋습니다. 찐녹과 극황으로 건강한 전진 1촉. 자, 보시다시피 색대비도 아주 좋은 극황 발색의 아주 아름다운 송정, 길이는 8에 0.6이 나오는 전진 1촉 개체. 자, 뿌리 좋고 자마 잘 달려가고 있습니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송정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자, 뿌리 건강한 네 가닥에 아주 긴 뿌리로 좋습니다. 전진촉이기 때문에 신화받는데 전혀 문제 없고요. 자, 지금도 자마가 지금 조그맣지만 잘 달려있는 전진촉, 벌브 상태도 깔끔하고 예쁜 상태입니다. 뿌리는 조그만 뿌리까지 다섯 가닥이네요. 네. 자, 왼쪽에 지금 자마 이렇게 달려가고 있는 전진촉, 송정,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명품 이번 등재 상품 인기 중투호 사천왕입니다. 네. 자, 유중강 회장님께서 명명 등록한 개체로 또 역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그런 중투호의 간판 스타죠. 자, 본 등재 상품은 중간 1촉에 한 입장 종 벌브, 자, 입장 두 입장, 이렇게 양호한 가운데 지금 뿌리도 세 가닥으로 괜찮습니다. 자마도 잘 달려가고 있는 사천왕, 길이는 11.5에 0.7이 나오고 있네요. 현재는 제가 신화 유도를 돕기 위해서 수태감기를 해서 새롭게 소독해서 심어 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아마 그대로 이렇게 지금 수태가 이렇게 살짝 보이고 있죠. 네, 그대로 아마 배양하셔도 좋을 듯 합니다. 네. 자, 11.5에 0.7 나오는 사천왕. 네. 자, 무늬도 괜찮은 개체. 자, 종자목으로 추천드려봅니다.
네, 사천왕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네, 뿌리는 긴 뿌리 3가닥입니다. 자, 중간 1촉 그리고 한 잎장 벌브 따라가는 개체고, 자, 벌브 탱글한 가운데 이쪽 지금 좌쪽에 이렇게 지금 자마도 잘 달려가고 있습니다. 네. 자, 사천왕, 네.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역시 인기 중투호 송정입니다. 자, 한국 춘란 중투호를 대표하는 간판 스타격으로 꾸준히 사랑받고 있는 송정. 본 등재 상품은 중간 1촉 개체로 입장수 6장입니다. 자, 무늬 발색이 녹황의 색대비 좋게 아주 멋있게 잘 들어가 있는 빠당빠당한 엽성의 태양초 송종으로서 배양 상태도 깔끔하고 좋습니다. 길이는 9에 0.7이 나오는 입장수 6장의 송정, 뿌리 건강하고 양자마 잘 달려가는 우수 종자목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송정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네. 자, 뿌리 가닥수 건강한 네 가닥, 다섯 가닥이네요. 짧은 뿌리까지 해서 다섯 가닥으로 벌브 탱글하고, 네, 왼쪽에 그리고 또 오른쪽에 이렇게 자마가 큼직큼직하게 잘 달려가고 있는 송정이 되겠습니다. 자, 무늬 발색도 예쁘고 입장 6장입니다. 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네, 인기 중투호 송정입니다. 자, 꾸준히 사랑받고 있는 중투호. 본 등재 상품은 중간 1촉 개체로 독항의 색대비 좋은 송정입니다. 자, 입장수 5장에 무늬 발색도 예쁘고 뿌리 건강한 가운데 자마가 지금 한 2개, 3개 달려가고 있는, 자, 종자 입실로 추천드리는 송종이 되겠습니다. 네. 길이는 10mm, 잎폭이 1cm 나오고 있습니다. 네, 송정 중간 1촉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자, 뿌리 긴 뿌리 그리고 4가닥 벌브가 탱글하고, 자, 오른쪽에 이렇게 자마가 이 아래로 2개 또록하게 잘 달려가고 있고요. 또 왼쪽에도 자마가 하나 있습니다. 네. 자, 입장수 5장에 무늬 발색도 예쁜 송정입니다. 자, 자마가 이 아래 또록하게 있는 벌브 탱글한, 그리고 왼쪽에도 자마 이렇게 있고요. 네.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경남 남해 쪽 산지로 아주 단단한 후육의 엽성서반 개체입니다. 자, 색화가 기대되는 그런 품종이죠.
자, 서반화 혹은 홍화가 이런 개체에서는 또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난초고, 무엇보다도 단단한 후육질 엽성에 이렇게 서반 무늬가 그 간이 자연 발생으로 잘 들어있어서 엽의 가치도 빼어나는 그런 난초입니다. 자, 서반 무늬가 아주 멋있게 잘 들어있어요. 네. 또 사진 이렇게 영상으로 봐도 자, 벽골이 깊은 후육의 엽성임을 알 수 있는 그런 난초가 되겠습니다. 자, 길이는 15에 0.8이 나오고 있네요. 자, 우아한 중수엽의 자태를 보여주고 있는 엽성서반 개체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엽성서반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전진 1촉에 1벌브로 뿌리 가닥수 많고 벌브가 탱글하게 잘 여물었습니다. 뒷벌브도 상태가 좋게 잘 딸려오고 있는 개체입니다. 네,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등재 상품 진주 명석산지의 금계열 산반호 개체입니다. 자, 입장에 이렇게 선단에서 기부 쪽으로 금계열 산반호가 아주 잘 들어있는 그런 개체예요. 자, 이쪽도 마찬가지고요. 네. 자, 무늬 발현이 잘 되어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입장 전반적으로 산반호가 잘 들어있는 금계열 산반호 전진 2초. 자, 뿌리 네 가닥의 양자마가 또 잘 달려가고 있어서 다음 신화도 기대되는 그런 개체. 길이는 14에 0.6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네, 금계열 3반 놓고 개체입니다. 자, 뿌리 지금 네 가닥 그리고 양자마가 뿌리 상태는 깡깡하고 좋습니다. 네. 자, 양자마가 이렇게 잘 달려가고 있는 전진 2촉. 자, 진주 명석산지 금계열 산반호 개체입니다. 자, 뿌리 상태 괜찮습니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등재 상품 전북산지로 입변성 황복륜 개체입니다. 자, 이렇게 난초가 전진 4촉인데 탄력을 받아서 이제 점차 이 중비부는 입변성으로 아주 멋진 난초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또 황복륜이 선단에서 이렇게 또 기부 쪽으로 잘 들어있는, 전반적으로 배양 상태도 깔끔하고 좋은 그런 난초입니다.
7호기 입장에 황복륜. 자, 전진 4촉, 길이는 17에 1cm 나오고 있습니다. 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황복륜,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자, 전진 4쪽 개체로 뿌리 가닥수가 많고 네, 건강합니다. 자, 지금 자마도 잘 달려가고 있고요. 네. 거름을 좀 전 소장자가 많이 줘서 탄화가 있었는데 제가 좀 소독해서 지금 깔끔한 상태가 됐네요. 네. 자, 우수 종자 추천드립니다. 봄이 성큼 다가와서 또 잠자고 있던 대지에 이제 새로운 봄 기운이 돌겠지요. 마찬가지로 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긴 잠에서 깨서 이제 서서히 또 이제 새봄을 맞이해서 또 새 생명이 움트는 그런 하나의 시즌이 다가왔습니다. 자, 이즈음에 이제 난값이 이제 점차 또 오르는 네, 시즌이죠. 전반적으로. 네. 자, 매장에서도 지금 전반적으로 올라 있는 그런 것을 여실히 느낄 수가 있네요. 자, 오늘도 6품목 8개체의 신상품을 네, 업로드로 준비해 보았습니다. 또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고 구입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댓글에 남기지 마시고 문자 혹은 네, 전화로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오늘도 좋은 주말 보내시길 바라시면서 저는 이만 여기서 인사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